네, 안녕하세요. 킹캉입니다. 애틀란타에서 또 멀리 손님이 한 명 왔어요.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새로 다시 찍는 건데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Um, I'm Andrew. I'm from Atlanta, Georgia. I'm a twenty twenty-five grad, third base and catcher.
캐쳐가 좋아. Third
Third base.
유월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촬영을 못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다시 왔거든요. 다시 온 이유가 이제 궁금한 거죠. 다시 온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Um, last time I came here, I was struggling hitting wise, and the results were just, it was great. It was the first game back, it was like a triple, like four doubles, like twelve R B Is.
와우.
And then we came back just 'cause it was, the results showed.
<laughs> 처음에 여기 왔다가 돌아가서 엄청 잘했대요. 엄청 잘했는데 이제 시간이 <laughs> 지나면 지날수록 다시 자기 폼으로 조금씩 조금씩 돌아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조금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와서 remind를 하려고 이제 팔월 오일에 다시 학교 가는데 그 다, 학교 돌아가기 전까지 다시 remind를 하려고 멀리서 다시 왔습니다. 제가 어제 첫 영상을 한번 같이 찍어봤는데 약간 다시 돌아갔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런 부분들이 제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들인데 다시 돌아갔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있죠, 여기?
One week?
One week?
Yeah.
일주일 동안 다시 한번 잘 만들어서 가서 마지막 이제 시니어 시즌 마지막 시즌, high school 마지막 시즌이니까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지 안에서 연습을 했다. 강정호가 막 애- 애들이 틀리니까 애들이 나한테 뭐 하냐고 계속 you look, <laughs> everyone's like, you look stupid doing that.
<laughs> 미친놈이라 그랬잖아.
Yeah. <laughs> Yeah, everyone looks like you look stupid.
어, 친구들이 얘한테 미친놈이라 그랬대요. 뭐, 뭐 하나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자꾸 앵글 올리고 이렇게 하니까.
Yeah. 근데 나만 공 치니까 애들이 막 가르쳐 주라고 같이 친구랑 운동하고 같이 그래가지고 되게 잘했어요.
그 친구 잘했다며.
가르쳐 줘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럼 친구들이 이제 많이 물어봤어?
많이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치는지 물어봤을 거 아니야?
처음에는 공이 그냥 쭉 나가고 근데 이제 높이 나가고 멀리 나가니까 애들이 틀린 게 보였나 봐요.
응. 음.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가지고 계속 workout도 같이 시켜주고 그래가지고 더 잘 쳤어요.
어. 그래서 너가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됐어?
네.
다 이제 얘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정도 레벨이 좀 된 것 같아?
Yeah.
어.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럼 오늘 이번 주 동안 또 하면 완전히 더 마스터를 하겠네.
Hopefully, maybe.
어. <laughs> 그래서 완전히 이제 마스터해서 이제 거기 있는 학교 애들까지 다 가르쳐주면서 학교 팀이 다 전체 다 잘할 수 있게.
네.
네, 오케이. 파이팅 해보시죠. 그럼 코치가 자꾸 위에서 다운 하라고 해?
다 똑같이 가르쳐가지고 애들은 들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어. 어, 말 안 들으면 시합을 못 나가니까.
틀린 거만 배우면, 틀린 거 하면 애들이 게임을 못 뛰게 하니까 그래.
어, 틀리게 하면 가능성을 열어놓고 가르쳐야 되는데 다 똑같이 가르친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틀린데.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말을 안 들으면 시합을 못 나가고 이렇게 치면 성적이 안 좋아지는데 공이 떨어지는데 이거를 다운으로 하면은 누가 봐도 이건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안 되는 스윙 원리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잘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지도자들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틀리게 연습하니까 나만 공 치니까 코치들 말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네가 이렇게 안 맞을 때는 코치 말을 들어야 되잖아.
안 맞을 때는 코치 말 들고 and 한 번만 한 번 더 잘 치면 또 코치가 어 내 말 들었으니까 이렇게 잘, 잘 된다고 또 그렇게 그렇게 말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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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Yeah.
오케이. Nice. 그렇지. 이거 하루에 오십 개만 해도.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야지. 손 어떻게 해야 돼? Left hand. 그렇지. 지금처럼 돼야 돼. 지금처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od. 좋아요. 오케이. Good. 힌지 조금만 더 잡고 힌지. 그렇지. Nice. 왼쪽 발목이 아파서 네, 아직 힘을 잘 못 줘요. 그래서 지금 앵글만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발목만 안 아프면 더 밀면서 치면 좋은데 발목이 아프니까 조금 많이 앞으로 밀고 못 나가요. 지금. 앵글이 많이 좋아졌어요. 앵글. 각도들이, 정확성들이 좀 좋아졌어요. 원래는 이렇게 좀 백스핀 걸려서 약간 팝업이 좀 많았는데,
High school 코치는 이렇게 치면 더 멀리 나가 나와.
어. 백스핀이 몇이 돼야 돼? 질문. 백스핀이 어느 정도가 돼야 베스트 백스핀?
Uh, can you give me choice?
어?
Four choice.
Four choice 달라고?
Yeah. Yeah. <laughs>
오케이. One.
Huh?
one thousand to one thousand five hundred. That's option one.
Uh-huh. Okay.
Okay, second one. one thousand two hundred to one thousand seven hundred. 오케이, 삼 번. one thousand five hundred to two thousand.
Uh-huh.
사 번. one thousand seven hundred to two thousand three hundred. 몇 번일까요?
Uh, I don't know. Two? None?
one thousand two hundred to one thousand seven hundred?
제일 낮은 거.
One?
Yeah.
Nope.
Three.
eighty to nine, ninety까지는 스피드가. 그치? 그러면 one thousand five hundred, two thousand two, three hundred. That's best backspin. 음, 홈런을 치기 위해서는 천오백에서 이천이백, 이천삼백 정도. 그렇게 스핀을 네가 조절해서 칠 수 있어?
Uh, I don't know.
학생 때 배워 이런 거를 들어?
안 배워요.
안 배워?
네. 저는 이 백스핀에 대해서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Please.
제가 공부한 거예요.
아, 이거를?
네. 제가 봤을 땐 스핀 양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 아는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피처가 구십삼를 던져.
Huh?
그러면은 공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Fastball이, right? 이렇게 안 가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럼 how much degrees down?
You said you said three point two?
그러면 eighty 피치는
Uh, like six? Six?
four point one or two. 오케이? 더 떨어지는 거지.
Mm-hmm.
그럼 seventeen,
Five point five point three.
five point three. 어, 그러면 breaking ball slider가 몇이야? 스피드가
Like sixty? Something?
육십, 칠십 되겠지.
Uh-huh.
그러면 얼마만큼 더 떨어지는 거야? Like six 정도 떨어지는 거지? 그럼 앵글이 어떻게 돼야 돼? 앵글이 어떻게 돼야 돼? 스윙 앵글이 어떻게 돼야 돼, 그러면?
Uh, like fifteen? <laughs>
코치님이 이야기해줬잖아. 구십에서 three point two degree down 되면은 십칠이 베스트라고 그랬지.
Yeah.
그러면 육가 떨어지면,
Like twenty something?
야, 그걸 알고 연습을 해야지.
Okay.
왜냐면 이거는 understand 하고 말고 문제가 아니라 왜 그렇게 쳐야 되는지를 과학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주는 거지. 예.
그럼 그 학생들이 그거를 하고 빨리 캐치, 캐치를 해 아니면 좀 시간이 걸렸어?
좀 더 이해를 하겠죠. 애들이 연습하는 데 있어서. 그냥 내가 그냥, 그냥 공 떨어지니까 올려쳐 이렇게 하는 거면은 내가 어느 정도로 올려쳐야 되는지, 왜 이거를 올려쳐야 되는지를 모른다, 모를 수도 있죠. 얘네들이 이해를 하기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과학적으로 숫자로 설명을 해주면은, 아, 내 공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어, 앵글이 이 정도로 돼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좀 이해를 좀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야 얘네들이 이제 돌아가서도 그런 거를 좀 이해를 하고 연습을 하니까. 다운되잖아, 다운되잖아. More. 뒤로, 뒤로. 그렇지. 여기 elbow. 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지금처럼. Last one is good. 오케이, good. 어.
다 지금 팝업 되잖아. 잠깐 카메라, 잠깐, 잠깐 카메라만 꺼주세요. 팝업 되잖아. 이렇게 맞아야 된다고, 이렇게. 응? 자꾸 이렇게 맞잖아. 이렇게 맞잖아, 다. 응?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자꾸 팝업 안 되게. 그라운드 볼 돼야 되니까. 위로, 오케이. 몇 개만 더. 하나, 하나. 볼이잖아. 아, 볼을 왜 자꾸 치냐고. 아, 오케이. Good, good, good. Nice. Two more. 오케이. 빼고. 밑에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아하.
이게 기본적인 거야?
이건 그냥 핸들링 연습하는 거야. 손, 글러브지. 예. 지금도 위에서 밑으로 가잖아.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Two more. Last one. 오케이, back. 오케이. Good. 오케이. 빨리 가야지. 뒤로 빨리 가야지. Last one. 오케이. Good. 네, 오늘 이렇게 또 마지막 훈련을 했는데 소감 한마디.
아, 코치한테 되게 고맙고 다 가르쳐줘가지고 엄마랑 아빠도 여기 데려와가지고 되게 고맙고 어, 많이 배웠어요.
음. 음. 음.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어. 또 야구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 배운 게 있다면, 야구 테크닉 말고.
어, 엄마랑 아빠 말을 말 들으라고.
<laughs> 그거 말고.
Huh?
<laughs> 사춘기야?
No.
사춘기 지났어?
Yeah.
어. 그러면 또 이제 돌아가서도 지금 이렇게 연습했던 것들을 잘 해보고, 그래, 아까 말했지만 항상 본인의 스윙을 본인이 잘 모르기 때문에 항상 비디오 찍으면서 내 스윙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체크를 항상 해야 돼.
Yeah.
오케이? 그래야 계속 연습을 해야 더 level up이 되고. 오케이? 자, 한마디 하세요. 마지막.
올해 각오,
Yeah.
네.
목표 각오.
아직 one year 남았잖아.
One year 남았어요.
High school player. 그러니까.
One year.
내년 next season, what do you goal?
My goal next season is uh, five home runs, starting spot uh, at third base, and uh, win a championship, state championship. Yeah.
Okay. We'll see.
Yeah, hopefully.
어, good luck. 파이팅! 야구 전문가가 되고 싶어? 여기 눌러. 내가 좋아? 눌러주세요. 저희 구독자가 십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